한국은 ADC 산업의 글로벌 재편 속에서 기술과 자본과 생산 인프라가 교차하는 위치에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정부 차원에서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 이러한 공공 인프라가 초기 기술 리스크를 낮추고 기술 이전과 시제품 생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입니다. 이번 주는 ADC 산업보고서를 저희가 발간을 했습니다. 요즘 제약 바이오에서 비만 치료제와 함께 가장 뜨거운 키워드가 바로 ADC죠. 그 전에 암 치료가 강한 독성으로 밀어붙였다면 지금은 정밀하게 암만 겨냥해서 폭발시키는 시대입니다. 글로벌 빅파마들이 기술만 보던 시장에서 벗어나서 생산 인프라와 공급 경쟁까지 들어갔습니다. 단순한 후보물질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빠르게 안정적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가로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관련해서 움직임이 있는데요. 오늘 왜 ADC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항암제 산업의 판을 바꾸는 핵심 플랫폼인지, 그리고 한국이 잡을 수 있는 기회는 무엇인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부터 항암제의 역사는 독성의 제어를 향한 싸움이었습니다. 화학항암제는 암세포의 분열을 억제하는 강력한 세포독성 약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지만 문제는 표적이 부재했다는 것입니다. 암세포만 공격을 해야 할 약물이 혈액을 타고 돌면서 다른 정상세포까지 같이 손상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환자들은 다양한 부작용을 아시다시피 감내해야 했는데요. 더 큰 문제가 바로 내성이었습니다. 반복적인 치료 속에서 암세포가 약물에 적응을 하게 되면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된 거죠. 이러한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항암제 시장은 독성은 강하게 유지하지만 작용은 정밀하게 조절하는 새로운 해법을 필요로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해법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항체 약물 접합체인 ADC인데요. 말 그대로 표적을 찾아가는 미사일형 항암제입니다. 구성을 살펴보면 특정 항원 인식하는 항체, 그리고 항체와 약물을 이어주는 linker, 세포를 직접 사멸시키는 독성 payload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세 요소가 하나의 복합체로 움직이게 됩니다. 항체는 ADC의 표적 탐색기입니다. 우리가 제거해야 할 암세포를 인식해서 약물이 정상세포를 향하지 않도록 정확한 주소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linker는 항체와 약물을 이어주는 스위치이자 안전핀 역할을 하는데요. 혈액 속에서는 안정적으로 이 항체와 약물의 결합을 유지하다가 암세포 내부의 환경에 따라서 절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암세포에 찾아가서 필요한 시점에 활성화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yload는 ADC의 폭발물에 해당하는데요. 대부분의 기존 항암제보다 수백 배 강한 세포독성 약물입니다. 세포 내부에서 DNA를 손상시키거나 미세소관을 파괴해서 암세포의 분열과 생존을 차단하는데요.
이처럼 항체가 표적을 찾아내고 linker가 내부에서만 약물을 방출하고 payload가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일련의 과정이 하나의 체계로 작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ADC는 기존 화학 항암제의 강력한 공격력에다가 표적 치료제의 정밀함을 더한 형태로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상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된 거죠. ADC 구조 살펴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항체, 그리고 항체와 payload를 잇는 접합체인 linker, 이렇게 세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적인 전환이 산업 자체의 성장 모멘텀으로 이어졌는데요. 2024년에 140억 달러인 규모가 2028년에는 300억 달러를 넘어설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적응증 확장도 현실화가 되었는데 어떤 암이 걸렸는지가 아니라 그 암에 어떤 단백질이 나타났는지에 따라서 치료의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단백질만 제거하면 암을 치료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꼭 그 암에 대해서 치료를 한다기보다도 그 암에서 어떤 단백질이 나타났는가, 그 단백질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가를 ADC가 직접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적응증이 크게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유방암과 혈액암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폐암과 고형암까지 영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파마의 전략적인 투자도 급격하게 늘고 있는데요. 글로벌 제약사들은 ADC가 신약이 아니라 플랫폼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일한 파이프라인의 흥행이 아니라 기술 IP와 생산 생태계 전반의 산업화 단계 진입을 의미합니다. ADC 산업은 이제 신약의 영역을 넘어서서 플랫폼의 영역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특정 항체나 독성 약물의 효능이 경쟁의 전부였다면 이제는 이 구성 요소들을 얼마나 정밀하게 통합하느냐가 기업의 경쟁력을 결정짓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진보가 아니라 ADC를 산업으로 확장시키는 핵심 동력입니다. 기술적으로 ADC의 상업화에서 가장 많은 실패를 만든 지점이 바로 linker였습니다. 이 linker가 혈액 속에서 너무 일찍 끊어지면 정상세포까지 같이 면역체계의 공격을 받고, 너무 단단하게 되면은 약물이 그 암세포에 도달을 해서까지도 제때 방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혈중에서 단단하게 결합을 유지하다가 암세포의 환경에 반응해서 절단하는 정밀형 linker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효능이 극대화된 점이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부위특이적 접합이라는 기술이 확산이 되면서 약물 항체 결합비를 통해서 제형 안정성과 생산 효율이 동시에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ADC의 약효를 결정하는 요소, 바로 payload인데요.
초기의 ADC는 대부분 미세소관 억제제 계열의 약물을 사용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포 분열을 차단하고 강력한 독성을 발휘했지만 부작용이 크고 적용성이 넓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후에 등장한 topo I 억제제가 상용 ADC의 주류가 되었는데요. 이 계열은 세포의 DNA 복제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종양세포 사멸 효과가 높고 임상 반응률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세포 단위의 분열이 아니라 그 세포 안에 DNA 복제 자체를 그냥 방해해서 사멸 효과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반복 투여 시에 암세포가 내성을 획득하고 정상세포 손상 위험이 여전히 존재하긴 한다라는 점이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현재 승인된 ADC의 약 70%가 이 topo I 계열을 사용하고 있어서 효과는 검증되었지만 구조적으로 편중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업계는 차세대 payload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DNA 손상 유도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면역 자극제, 그리고 세포 내부에서만 방사선을 방출하는 방사성 동위원소 결합체입니다. 이들은 기존보다 내성 발생 가능성을 낮춥니다. DNA를 아예 손상시킨다던가 면역 반응을 유도해서 우리 몸이 치료하게 만든다던가 아니면 세포 내부에서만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내성 발생 가능성이 낮추게 되고 특정 암종에 맞춤형 접근을 가능하게 하죠. 결국 payload 기술의 진화는 얼마나 더 강한 독성이 강한 약물을 찾는 것이 아니라 효과는 유지하면서 부작용과 내성을 통제하는 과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Payload 기술의 진화가 안정성과 정밀성을 끌어올리면서 ADC는 이제 단일 약물 구조가 아니라 복합 플랫폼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항체 하나에 서로 다른 약물이나 표적을 결합해서 치료 범위를 넓히고 내성 문제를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시도입니다. 이 대표적인 예시가 dual payload ADC와 이중항체 ADC인데요. Dual payload ADC는 서로 다른 기전을 가진 두 종류의 약물을 동시에 결합하면서 암세포가 특정 약물에 대해서 내성을 가지더라도 다른 하나가 이를 보완하도록 설계가 됩니다. 그리고 이중항체 ADC는 두 개 이상의 항원을 동시에 인식해서 표적 단백질 발현이 불균일한 종양에서도 효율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종양에 있어서 표적 단백질, 그러니까 어떤 종양을 일으키는 단백질이 확실하지 않을 때 두 개 이상의 항원을 동시에 인식하도록 함으로써 어떤 항원이든 일단 ADC를 투입했을 때 치료 가능성을 더 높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중항체 ADC도 기대를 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이러한 복합 플랫폼은 기술적인 복잡도가 높지만 내성 극복, 적응증 확대, 치료 효율 향상이라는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충족시키면서 차세대 ADC 경쟁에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고요. 기술이 정교해질수록 산업의 경쟁 구조도 달라집니다. 플랫폼을 보유한 바이오텍은 기술 이전과 로열티를 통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CDMO 기업은 고부가가치 공정을 선점하면서 생산 단계에 value를 흡수합니다. 아무래도 ADC는 고난이도 공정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기술의 고도화가 value chain 전반으로 파급되면서 ADC 시장은 신약 경쟁에서 플랫폼 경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시장 동향과 기회 요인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한국은 ADC 산업의 글로벌 재편 속에서 기술과 자본과 생산 인프라가 교차하는 위치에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정부 차원에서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 이러한 공공 인프라가 초기 기술 리스크를 낮추고 기술 이전과 시제품 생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민간 측면에서는 한국의 대형 CDMO들이 ADC 전용 역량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ADC 전주기 서비스를 표방하면서 대형 제조 계약을 체결했고 ADC 전용 설비 그리고 완제 능력 확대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기술 보유 기업이 생산 부담을 덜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서 상업화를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후발주자이지만 롯데바이오로직스도 있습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도 ADC 생산을 위한 설비 확충과 관련 계약을 진행하면서 상업화 대응 능력을 2025년 전후로 갖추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다만 CDMO 설비가 늘어난다고 해서 수요까지 같이 자동으로 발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생산 능력 확충이 국내 기업들의 파이프라인과 연계된 수요 확보 전략과 함께 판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생산 설비를 이렇게 확충을 하고 있고요. 바이오 기업들의 전략적 행보도 관찰이 됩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는 항체 기술을 중심으로 계약을 다수 체결하면서 플랫폼을 확장시키고 있고, 이렇게 플랫폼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우수한 파이프라인을 다수 보유하지 않더라도 기술 이전으로 가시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계와 리스크도 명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정부의 R&D 예산이 감소하는 등 공적 자금의 변동성이 존재하며 이는 초기 연구와 임상비용 부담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ADC의 상업화 단계에서 요구되는 대규모 자금 조달, 후기 임상비용, 그리고 글로벌 품질 기준 충족을 위한 설비 투자 부담이 현실적인 제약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은 정부 지원과 민간 CDMO 역량을 활용해서 글로벌 파트너와의 라이선스, 공동개발 구조를 통해 재무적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국내 환경은 ADC 산업의 상용화 단계에 필요한 핵심 요소들을 부분적으로 갖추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공공인프라, 대형 CDMO, 그리고 플랫폼 기업까지 한국이 글로벌 value chain에 진입할 수 있는 현실적인 근거를 제공합니다. 그렇지만 이 실무적 장애를 깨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ADC 관련해서 관련 기업들 나열해 보았고 리가켐바이오와 에이비엘바이오 기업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더 자세한 레포트 내용은 저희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한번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그로쓰리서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